Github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이 GitHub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Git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it이란 컴퓨터 파일의 변경사항을 추적하고 어쩌고저쩌고 작업을 조율하기 위해 snapshot, stream 어쩌고저쩌고 분산 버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은 어렵지 않아요. 우리에게 좀 맞지 않다. 자, 노말틱식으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조별 과제를 생각해 봅시다. 어떤 웹사이트나 어떤 프로그램을 친구랑 같이 만들 거야. A라는 친구, B라는 친구가 같이 조별 과제를 하게 됐어요. 폴더에 소스 코드도 만들고 필요한 리소스도 저장하고 그럴 거죠. A가 개발을 다 하고 나서 B라는 친구한테 압축해가지고 소스 코드를 보내요. B라는 친구는 그걸 압축 풀기 해가지고 코드 추가하고 수정해가지고 다시 압축해서 보내고, 자, 근데 일부분을 모르고 삭제를 했어요. 삭제하고 그걸 압축해가지고 보냈어요, A라는 친구한테. 근데 이 A라는 친구는 그것도 모르고 작업을 계속하고 있었죠. 근데 이 파일이 삭제됐다는 걸 나중에 알았어. 자, 대참사가 일어나죠. 바로 이 조별과제의 유혈 사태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해서 바로 이 Git이란 게 태어났습니다. 형상관리는 무엇이냐? 어, 버전을 관리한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코드를 수정하거나 바꾸거나 추가하거나 이런 것들을 다 기록을 해둡니다. A라는 사람이 어떤 코드를 추가했다, B라는 사람이 어떤 코드를 삭제했다, 이런 것들을 기록을 하면서 공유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까는 이 A라는 친구가 만들고 보내, 얘가 만들고 보내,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Git이라는 걸로 관리를 하면 서로를 기다리지 않고 각자 개발을 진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게 바로 Git입니다. 자, 그러면 GitHub은 뭐냐? Git을 이용한 프로젝트를 관리해주는 온라인 웹 서비스입니다. Git을 온라인에서 진행을 해줄 뿐입니다. 그래서 Git을 이용해서 이런 온라인 서비스를 해, 해주는 게 GitHub 말고도 다른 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GitHub이 가장 많이 쓴 거죠. 자, 허브라는 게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많이 모여있다, Git들을 모아둔 곳이다 해서 GitHub이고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허브 또 뭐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 P로 시작하는 거 말고 <laughs> 번협이라는 거 있죠? 네, P는 모르죠, 여러분들? 저도 잘 모르는데 자매품으로 번협이라는 사이트는 뭐냐면 취약한 시스템들을 다 모아둔 거예요. 내가 취약한 시스템을 만든 다음에 여기에다가 올려, 문제처럼 올리면 이거를 사람들이 다운받아서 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킹 공부할 때 정말 도움이 되는 사이트가 요 번협입니다. 해킹 공부에 관심 있다면 P로 시작하는 허브 말고 이 V로 시작하는 허브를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이 GitHub은 뭐냐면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개발자들이 이것저것 만들 거죠. 이것저것 만든 프로젝트를 올려두는 곳이 바로 이 GitHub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GitHub에는 없는 코드가 없다, 개발계의 구글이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히 핫한 개발자들의 커뮤니티이기도 하고 이 프로젝트를 관리도 하고 여기서 공개를 해서 인정도 받고 좀 요런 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를 우리 같은 해커들도 이 GitHub을 굉장히 잘 사용합니다. GitHub이 개발자들이 만든 코드, 프로그램들을 올리는 공간이라고 했죠. 근데 동시에 취약점이 발견되면 그 취약점을 공격하는 공격 코드, 공격 프로그램, 공격 스크립트들을 해커나 정보보안 전문가들이 GitHub에다가 올려둡니다. 그래서 해커들이 GitHub에 있는 코드를 참고해서 사용하기도 하죠. 최근 있었던 따끈따끈한 사건입니다. 트위터의 소스 코드가 GitHub에 있었다는 문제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제가 GitHub에 없는 게 없다고 했잖아요. 자, 근데 이 소스 코드가 있다는 게 어떤 문제인지 여러분들이 좀 감이 안 올까봐 제가 비유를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 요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아파트 설계도가 있죠. 그 설계도가 소스 코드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부분에는 뭐 어떤 재료를 넣고 이 부분은 기둥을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이 소스 코드인데, 이게 없으면 아파트를 가서 추측을 하면서 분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는 재료를 이거 썼을 것 같은데, 근데 설계도가 있으면 이 아파트를 다시 짓거나 아니면 이 아파트의 문제점들을 찾는 게 굉장히 쉬워지겠죠. 그래서 이 GitHub에 트위터의 소스 코드가 올라왔는데 심지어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수개월 동안 그냥 올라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좀 웃긴 게 뭐냐면은 지금 이거를 누가 올렸는지도 모르겠고 누가 다운받았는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지금 트위터는 지금 이분들을 추노하고 있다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게 누군지 최근에 <laughs> 제, 제 생각이지만 작년에 이 트위터에서 경영진이 바뀌면서 대규모 인사 해고가 있었잖아요. 해고되면서 누가 똥을 싸고 간 거 아닐까. <laughs> 퇴사를 하면서 나 혼자 죽을 수 없지 GitHub에다가 업로드 클릭하고서는 바로 이제 퇴사를 한 거 아닐까라는 게 개인적인 제 생각인데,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퇴사할 때 컴퓨터 포맷하고, 근데 그거 들으셨어요? 퇴사할 때 뭐 컴퓨터 포맷하거나 이러면은 그것도 문제가 된대요. 법적으로 소송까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고, GitHub에는 없는 게 없다, 트위터까지 있다. 야, 대단하죠. 그러니까 이 GitHub에서는 진짜 오픈 마인드예요. 그냥 우리 다 공개하자. 야, 니꺼 니꺼 내꺼 다 그런 거 없어. 다 공개하자. 근데 아, 이제 공개할 거 다 한 거 같은데 또 뭐 공개할 거 없나? GitHub이 이런 고민을 한 거예요. 오픈 마인드예요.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니까 아, 이제 공개할 게 너무 없는데 뭘 공개하지? 아, 아직 우리가 공개를 안 한 게 있구나. 바로 내 집 열쇠였어. 이번에는 GitHub이 <laughs> 하다 하다가 이제 open mind를 뛰어넘어 가지고 에스에스에이치 host key를 실수인지 open mind인지 전 잘 모르겠지만, 아, 이제 줄 게 너무 없는데, 너무 공개를 너무 다 해버렸는데 우리가 아직 공개 안 한 게 있었다. 에스에스에이치 host key를 공개를 해버렸죠. 자, 이 사건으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됐죠. 아, GitHub은 진짜 open mind구나. 여기는 누가 <laughs> 누가 손가락질 하면서 야, 니네 왜 이렇게 폐쇄적이야 라고 말하면 저는 저희 집 열쇠도 공개했는데요. 끝. 여기는 이제 인증 받았죠. 진짜 open mind, 오픈소스의 대장이다. 이제 이 정도는 돼야. 에스에스에이치 host key가 혹시 뭔지 아시죠? 네. <laughs> 에스에스에이치 host key는 이 서버에 직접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실수로 이 비밀키를 공개했다라고 했는데, 아무튼 뭐 이 당시에 이 비밀키를 받으신 분들, 공유 받으신 분들은 GitHub도 한번 놀러 가보고 에스에스에이치로 GitHub 서버도 한번 들어가보고 좀 재미난 경험을 했겠죠. <laughs> 아무튼 요런 게 이제 GitHub입니다. 자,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 GitHub에 대해서 좀 GitHub이 어떤 사이트고 어떤 마인드를 가졌는지 아마 이제 여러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정신 나간 건 아니고 제가 재밌게 표현을 한 거고요. 사실 실수로 이 키를 공유했대요. 그러나 open mind의 진심인 거다. 이거는 맞는 말이죠. 네. <laughs>